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65회 2022년 1월 7일입니다. 참부모님께서는 일본 순방 후에 제2차 세계순회를 예정하셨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 국무부의 입국 제재 등의 사정으로 그것이 어렵게 되십니다. 그래서 귀국 후에 약 2개월간 경기도의 팔당과 청평호에서 천막을 치고 생활하시는 탕감과 정성의 기간을 가지십니다. 8월 하순부터 10월 하순까지요. 7년 노정의 마지막 해이기 때문에 그 심정의 간절함이 느껴집니다. 그 과정 중에 10월부터 7년 노정의 최종 3개월 노정을 설정하셨습니다. 마지막 스퍼트와 같습니다. 특별히 참 아버님 입장에서는 1945년에 시작한 공식 노정에 대해서 소생 7년, 장성 7년, 완성 7년의 총 21년 노정을 정리 완결하시는 때이기에 더욱 간절하십니다. 말씀으로 당시의 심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선생님이 세계순회를 못했기 때문에 9월 말까지는 여기 팔당에 머물러 있을 예정입니다. 이제 심정을 중심하고 새로운 운동을 일으켜야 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가 하는 것은 선생님에게 있어서도 문제입니다. 말씀집 18권 339페이지입니다. 선생님은 이 노정이 지나갈수록 슬픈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도 자신을 재고하며 비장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비운에 사라지는 그 장면을 몇 천만 번 생각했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핍박을 하더라도 또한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붙이는 것 같은 일이 벌어지더라도 타지 않고 남아지는 내가 되었습니까? 여러분들이 국가와 세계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선생님이 일본에 가면서 120일을 특별 기간으로 정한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뜻 속에 있다가 세상으로 나갔던 어떤 식구가 만나줄 수 있는가 하고 선생님에게 물어왔었습니다. 그래서 10월이 지난 후에 시간을 내보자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아버지의 심정을 생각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말씀집 18권 343페이지입니다. 지금부터 7년 노정의 나머지 3개월 동안 총동원해야 합니다. 선생님이 일본에 돌아온 후 왜 식구들이 나태해져 있는가? 선생님은 10월 12일까지는 야외 생활을 할 것입니다.
선생님이 식구들에게 120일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명령하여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으나 선생님도 선생님 나름대로 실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말씀집 18권 345페이지입니다. 선생님도 뜻을 출발할 때와 21년 노정이 끝나가는 오늘을 비교하면서 반성하고 청산해야 할 심각한 자리에 있습니다. 출발 당시보다도 더 심정적으로 간절해야 하고 출발 당시보다도 더 활동적이어야 합니다. 말씀집 19권 9페이지입니다. 일찍이 선생님은 남한을 복귀시키기 위한 투쟁을 하는 데 있어서 대학 출신 3,000명 내지 7,000명을 필요로 했는데 그렇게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출신을 세워 나왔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큰 일을 해온 대부분의 인물들은 결코 학박사들이 아니라 그들과는 관계없는 투지 있는 인물들이었습니다. 남이 보기에 무모해 보이는 일을 한 사람들이 역사적인 인물들이 되었습니다. 즉, 역사는 투사들이 엮어 나왔다는 것입니다. 선생님은 소신을 관철하는 데 있어서 과거의 어떠한 성인 현철이나 현재와 미래의 어느 누구에게도 양보할 수 없고 양보하지도 않습니다. 승자가 되려면 첫째는 사상이 있어야 합니다. 즉 강하려면 자신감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가장 고독한 자리, 가장 모험을 해야 할 자리에서도 자신감이 넘치는 용자의 기도를 좋아하십니다. 자신 없는 사람의 승리는 거짓 승리입니다. 둘째는 용단을 내려야 합니다. 자신의 정력을 120% 퍼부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도 패했다면 그것은 패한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동역자가 나타납니다. 남이 잘 때 자고, 먹을 때 먹고, 놀 때 놀아서는 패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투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상을 갖추고 용단을 내려 투쟁하면 반드시 승리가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말씀집 19권 12페이지입니다. 제1차 7년 노정은 선생님을 위주로 하여 선생님의 가정이 가는 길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알아야 합니다. 이 도상은 누구의 협조를 받아서 가는 길이 아닙니다. 누구든 협조해서는 안 되는 길입니다. 그 길은 인류의 부모인 아담이 실수함으로 말미암아 잃어버렸기 때문에 부모의 입장으로 오시는 분만이 책임을 지고 가야 할 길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말씀집 30권 320페이지입니다. 고생을 할 때 선생님을 대신하여 책임지고 고생하게 되면 선생님과 같은 입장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7년 노정의 초판 싸움에 가담하여 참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책임을 다하고 눈물을 흘리고 피땀 흘렸던 것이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말씀집 17권 264페이지입니다.
최종 3개월 라스트 스퍼트를 하시면서 참부모님께서 먼저 스스로를 돌아보시고 반성하시고 더 열심히 활동하시겠다고 결의하십니다. 너무 인상적입니다. 7년 노정은 1960년 4월 성원으로 시작되어서 67년 4월이 7년 노정의 끝이지만 실제는 연말까지 진행되었죠. 7년 노정은 참부모님만이 그 누구의 협조도 없이 직접 책임지고 가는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연두표들도 참부모님 가정을 중심한 목표였답니다. 1960년 연두표는 생애 최대의 실적을 남기는 해가 되자이죠. 참부모님 성원 자체가 최고의 실적입니다. 1961년 아버지의 대신자가 되자, 이것은 참부모님 양이분께서 각각 하늘 부모님의 남성성과 여성성의 분신이시고 그 심정과 사정과 소원이 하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62년 보여주고 자랑할 수 있는 자녀가 되자는 참 자녀님 탄생을 통한 사위기대 복귀의 완성을 뜻합니다. 63년부터 67년까지는 승리의 주관자가 되자죠. 만물복귀 사업 경험, 또 민족적 기반을 통해서 환경적 주관자가 되는 것입니다. 참부모님 과정이 먼저 이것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초반 3년 가운데 36가정, 72가정, 124가정에 이어서 67년부터 약혼이 이어져 가지고 68년 2월에 430가정 축복식이 진행되거든요. 이것은 종족, 민족적 기반을 대신합니다. 아담, 해와 가정의 타락으로 잃어버린 부모의 날, 자녀의 날, 만물의 날을 찾아서 마침내 68년 1월 1일에 하나님의 날을 설정하시고요. 길고 지루했던 7년 노정이라고 <laughs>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인 12월 31일을 기뻐하시면서 찬양하시면서 지내셨습니다. 7년 노정을 정리하시면서 참부모님을 대신해 책임지고 고생하면 동일한 입장에 설 수 있다고 축복하시는 말씀이 저는 참 좋습니다. 당신의 노정은 축복 가정들의 본보기 노정과도 같아가지고 이후부터는 종족 메시아로서 축복 가정이 책임지고 가는 노정이 돼야 한다고 축복과 사명을 이렇게 주십니다. 우리 참부모님은 찬양의 대상으로 또 모심을 받는 입장으로 서시려기보다는 오히려 당신의 대신자로서 우리를 세워주려고 하십니다. 그렇게 하늘부모님, 참부모님과 함께 가는 뜻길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요. 천원청년교회 김동연 목사입니다.